혼다 아프리카트윈 2017년 모델의 외관 상태 아주 깔끔하며 옵션도 굉장히 좋은 바이크, 중고 매물을 제가 꺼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2017년식의 중고 매물 아프리카트윈, 연식은 2017년식이지만 외관 상태가 아주 좋아요. <clears throat> 근데 사이즈가 되게 큽니다. 제가 거의 얼굴 높이까지 거울이 위치해 있고 시트고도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하지만 생각보다 높은 시트고가 아니라는 게 제가 한번 앉아볼게요. 높습니다. 176이에요. 176인데 양발 발바닥이 땅에 닿아요. 땅에 닿으니까 한 170만 돼도 바이크를 탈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두 가지의 퍼포먼스죠. 멀티라고도 하고 듀얼 퍼포먼스라고도 하는데, 일반 도로를 달릴 수가 있고 비포장길을 달릴 수가 있는 그런 바이크라고 보시면 돼요. 공도 주행의 재미, 그 다음에 임도 주행의 재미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완전 오프로드인 고산지대 이런 데를 올라갈 수 있는 바이크는 또 아니겠죠. 이게 뭐냐면 <laughs> 2기통 엔진인데 방금 시동 제가 걸었잖아요. 2기통 엔진인데 일발 시동이 너무 쉽게 잘 걸려요. 다시 시동을 걸어 볼게요. 키 on하고 세레모니 끝나고 아, 깜짝 클락션 깜짝 놀랐습니다. 2기통 엔진인데 엔진 시동이 한 방에 걸립니다. 좋은 오토바이, 엔진 좋은 오토바이는 오래 세워놔도 한 방에 걸린다. 보통 혼다 같은 경우는 어지간히 오래 세워놔도 일발 시동 다 돼요. 배터리 상태만 좋다면. 꼭 혼다만 그러냐? 그렇진 않고 가와사키도 그럴 거예요. 스즈키도 그렇고 야마도 그렇고. 하지만 일발 시동 걸리는 오토바이는 첫 시동 자체도 기분이 좋겠죠. 자, 다른 거 설명 한번 제가 드릴게요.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옵션이 잘 되어 있지만 한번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드릴게요.
2017년식 모델이라 했습니다. 2017년식이고 옵션은 지금 어퍼 가드라고 하죠. 어퍼 가드하고 그 다음에 밑에 엔진 가드, underguard, 요 두 개의 가드가 지금 옵션으로 돼 있고 전용이에요. 아프리카트윈 전용이고, 뒤쪽으로 하시면 3박스라고 하는데 사이드 가방, 그리고 뒤에 top box 혼다 정품 기본적으로 옵션을 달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머플러는 요시무라 slip-on입니다. 구조 변경은 제가 직접 했어요. 정품 머플러고 구조 변경은 직접 했습니다. 구조 변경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 계기판 쪽에 갈게요. 주행거리 13,577km. 주행거리 13,000, 2017년식 치고는 키로수가 굉장히 짧아요. 디젤 USB 충전되어 있고요. 여기 왼쪽 스위치 보시면 traction control 조정하는 버튼. 요거 가드는 원래 달려있겠죠. 가드는 원래 달려있는 것 같고, 이건 또 뭐 라이트 cover protector 요렇게 이제 옵션 넣어놨고요. 클락션은 아까 깜짝 놀랐습니다. 쌍클락션이 달려있어요. 타이어는 브리지스톤 타이어, 신품 대비 80% 이상. 스크린 각도 조절은 아마 요거 볼트 하나 둘 셋 네 개 요거 풀어서 위로 올리는 거, 올렸다 내렸다 수동입니다. 쇼바 댐핑 능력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웬만한 곳을 다녀도 굉장히 이제 잘 넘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중고 오토바이 살 때 잘 보세요. 키가 한 개냐 두 개냐. 요거는 혼다 키가 두 개입니다. 두 개고 one key로 모든 게 해결됩니다. one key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one key로 모든 게 해결돼요. 보통 이제 사이드 가방 열 때는 키가 따로 돼 있는 경우도 있어요. 차종마다 다른데 혼다는 one key로 다 돼요. 뒤쪽에도 예, 요것도 one key, 키 한 개로 다 된다는 거. 뚜껑 열면은 계란 저거 뭐죠? 소음 잡아주는 거, 작업돼 있습니다. 계란판 작업인가? 그게 돼 있어요. 뒷타이어는 신품 대비해서 한 50% 정도? 당장 교환은 없습니다. 연식은 2017년식, 주행거리는 13,000km. 아, 프로필 여기 적혀있네요.
혼다 아프리카트윈 CRF 1000L DCT 아니고 이거 수동입니다. MT 수동이고 중고 매물이면 2017년식 13,500km, 가격은 1450만원. 옵션 좋음. 옵션이 좋으니까는 뭐 이렇게 적어놨겠죠. 사실 제가 적은 거예요. 혼다 아프리카트윈 중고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 유튜브를 보고 주셨다면은 금액적인 부분은 저기서 변동이 있을 거예요. 제가 요거는 배너에 중간중간에 넣어 놓을게요. 가격은 지금 판매 가격은 1450만원인데 구매를 하시는 분들, 유튜브를 보고 영상을 보고 전화 주신 분들은 제가 금액은 이쁘게 따듬어 드리겠습니다. 2017년식 중고 바로 타시는데 문제 없도록 해서 점검을 한 번 더 해서 보낼게요. 혼다 아프리카트윈.